특검 주신문, 아, 제주신문에서 뭐 질문하셨던 내용을 포괄적으로 그냥 하나 좀 정리하는 차원에서 질문을 다시 한번 확인하겠습니다. 증인 아까 저희 반대신문 시작할 때 증인 대통령으로부터 직접 지시받은 거 없다고 말씀하셨죠.
네.
국방부 장관으로부터 직접 지시받은 거 없다고 하셨고요.
네.
맞죠?
네.
예. 그리고 여인형 방첩사령관으로부터도 직접 지시를 받은 것은 없다라고 증언하셨습니다.
네.
그러면은 증인은 정성우의 말을, 정성우의 말, 뭐 내지 지시를 어, 받았던 거, 정성우로부터 그런 말이나 지시를 들었던 것이 맞죠?
네.
예, 이상입니다.
예. 예, 쌍방 뭐 더 물어보실 거 있으세요? 예. 아이고, 저 장시간 <laughs> 고생하셨습니다. 오전이랑 오후까지 나눠서 나오시느라고 또 차분하게 말씀해 주셔서 재판부에 크게 도움이 많이 됐습니다.
예. 예.
신분증 아까 돌려드린 거 확인하시고, 예, 이제 돌아가셔도 됩니다.
예. 예. 저 재판장님 한 말씀만 좀 드려도 될, 예.
어, 예. 마지막으로 하실 말씀 있으시면.
어, 십이삼 계엄의 그 주범으로 지키고 있는 방첩사가 방첩사 내부에서도 그 십이삼 불법 계엄에 저항하는 세력이 있었다는 게 좀 기록에 남겼으면 좋겠습니다. 이상입니다.
예, 알겠습니다. 예, 감사합니다. 이제 돌아가셔도 됩니다.
네.
나가시는 거 확인하고 다음 증인 들어오시게 하겠습니다.